블랙홀로 시간여행이 가능할까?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우주선을 타고 거대한 블랙홀을 향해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곳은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는 어둠의 심연, 우주에서 가장 신비롭고 가장 위험한 장소입니다. 우주선이 서서히 다가가자 창밖의 풍경이 점점 낯설게 변합니다. 멀리 있는 별빛이 마치 유리잔 속의 물결처럼 휘어지고 시간조차 늘어졌다가 뒤틀리는 듯한 착각이 들죠. 블랙홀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 자체를 비틀어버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잠시 머무릅니다. 우주인은 단 몇 시간 동안 실험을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 몇 시간이 흐르는 동안 지구에서는 수십 년이 지나가고 있다는 것. 그가 돌아왔을 때 지구는 이미 완전히 달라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늙어 있고 도시의 풍경은 변했고 역사책 속에서만 보던 사건들이 현실이 되어버린 세상. 그는 단지 잠시 머물렀을 뿐인데 그 시간의 흐름은 지구와는 전혀 달랐던 겁니다. 첫째, 이것은 단순한 공상이 아니라 실제 과학이 말하는 가능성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강한 중력 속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블랙홀은 그 어떤 곳보다도 중력이 강한 곳입니다. 따라서 블랙홀 근처에 있는 사람은 멀리 떨어진 사람보다 시간이 훨씬 천천히 흐르게 되는 겁니다. 둘째, 이 시간의 차이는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예를 들어 블랙홀 주변에서 단 한 시간만 머물러도 지구에서는 수년, 아니 수십 년이 흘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과학자들은 블랙홀을 가리켜 자연이 만든 타임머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셋째, 그렇다고 해서 과거로 돌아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블랙홀을 통해 우리가 갈 수 있는 건 어디까지나 미래일 뿐입니다. 과거를 다시 경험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지만 앞으로의 세상으로 점프하듯 나아가는 건 원리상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상상해 보세요. 만약 지금 내 앞에 블랙홀이 있고 그곳을 통해 미래로 갈 수 있다면 나는 몇 년 뒤, 아니 몇 세기 뒤에 세상을 보고 싶을까요? 내 아이들의 손주, 그 다음 세대를 직접 만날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반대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단 몇 시간 떨어져 있던 사이에 그들이 이미 늙어버린다면 그건 또 얼마나 가슴 아픈 경험이 될까요? 이건 단순히 과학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리고 인류가 어디까지 도전할 수 있느냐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블랙홀은 인류에게 두려움이자 동시에 희망입니다. 우리를 집어삼키는 괴물이 될 수도 있지만 시간과 우주의 비밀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흥미로운 질문에 도전해 보려 합니다. 과연 인류는 블랙홀을 이용해서 시간여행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가능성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 지금부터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첫째, 블랙홀이 특별한 이유. 블랙홀이 특별한 이유는 그 어떤 천체와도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힘과 신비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별이나 행성은 모두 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땅에 발을 딛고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물이 위로 떠오르지 않고 아래로 흐르는 것도 다 지구의 중력 덕분입니다. 태양의 중력은 지구를 포함한 행성들을 붙잡아두고 그 덕분에 태양계가 지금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블랙홀은 그 모든 중력의 법칙을 넘어서는 차원이 다른 존재입니다. 보통의 별들은 중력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결국 빛은 그 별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랙홀은 다릅니다. 그 안에 갇힌 빛조차도 절대로 탈출할 수 없습니다. 빛보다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이 우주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블랙홀의 경계, 즉 사건의 지평선 안으로 들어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괴물 같은 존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사실 블랙홀은 거대한 별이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면서 탄생합니다. 별이 수명을 다하면 거대한 폭발 초신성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 폭발 뒤에 남은 핵이 자기 자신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안으로 끝없이 붕괴합니다. 그 결과 모든 물질이 한 점으로 압축되며 우주에서 가장 극단적인 상태, 바로 블랙홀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 한 점을 과학자들은 특이점이라고 부릅니다. 특이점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 지점입니다. 밀도는 무한대에 가깝고 부피는 영에 가까워지죠. 즉, 수학적으로도 설명하기 힘든 영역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홀은 단순히 거대한 천체가 아니라 인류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미지의 영역이자 우주가 던져주는 거대한 수수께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랙홀 주변에서는 시공간 자체가 휘어집니다. 마치 평평한 고무판 위에 쇠공을 올려놓으면 판이 깊게 꺼지듯 블랙홀은 그 힘으로 우주의 천 자체를 심하게 구부려 놓습니다. 이때 단순히 공간만 왜곡되는 게 아닙니다. 시간까지 함께 휘어지게 되죠. 그래서 블랙홀 근처에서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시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일이 벌어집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게 단순한 이론적 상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과학자들은 실제로 블랙홀 주변에서 빛이 휘어지고 시간이 지연되는 현상을 관측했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홀 근처를 지나는 빛은 직선으로 가지 않고 휘어져 지나갑니다. 이걸 우리는 중력 렌즈 효과라고 부르죠. 즉, 블랙홀이 단순한 상상 속 괴물이 아니라 실제로 우주 어딘가에서 시공간을 뒤틀며 존재하고 있다는 증거가 이미 관측된 것입니다. 그래서 블랙홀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무섭고 강력해서가 아닙니다. 블랙홀은 우리의 시간 개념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우주를 바라보는 시선을 완전히 바꿔놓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인류는 블랙홀을 통해 단순히 별과 은하의 탄생과 죽음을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시간과 공간의 본질 자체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주에 블랙홀이 없다면 우리는 시간의 본질을 이렇게까지 고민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르고 공간은 단순히 비어있는 무대라고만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블랙홀은 그 상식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시간이란 무엇인가? 공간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는가? 결국 블랙홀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빛을 집어삼키는 괴물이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본질과 인간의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 가장 극단적이고 가장 신비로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시간 지연 효과. 블랙홀 근처에서 일어나는 가장 특별한 현상은 바로 시간 지연 효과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이론은 이미 오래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중력과 속도에 따라 달라진다. 우리는 보통 시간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른다고 생각합니다. 아침이 되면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면 어두워지고 시계는 일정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은 우리가 있는 환경, 우리가 서 있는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첫째로 중력이 강한 곳에서는 시간이 더 천천히 흐릅니다. 지구에서도 아주 미세하지만 이런 차이를 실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은 산 위에 있는 시계와 해수면 근처에 있는 시계를 비교하면 산 위의 시계가 아주 조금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해수면 쪽이 중력이 더 강하기 때문이죠. 차이는 너무 작아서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지만 정밀한 원자 시계를 이용하면 분명히 관측됩니다. 이 원리를 블랙홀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블랙홀의 중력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강력합니다. 따라서 그 근처에 있는 시계는 멀리 떨어져 있는 시계보다 훨씬 느리게 움직입니다. 즉, 블랙홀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고 멀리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 현상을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위성 실험을 통해 이 효과를 검증했습니다. 지피에스 위성의 시계는 지상의 시계와 속도가 다르게 흐르는데 이를 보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용하는 내비게이션은 금방 오류를 일으킵니다. 즉, 상대성 이론은 이미 우리의 일상 속에서 증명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블랙홀은 어떨까요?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블랙홀 근처에서 단 한 시간 동안 머물렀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런데 지구에서는 칠 년이 흘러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화적 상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가능한 계산입니다. 실제로 영화 인터스텔라에서도 이 장면이 등장하죠. 블랙홀 근처의 행성에서 잠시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온 우주인들이 지구에서는 이미 수십 년이 지나버린 걸 발견하는 장면 말입니다. 그 장면이 바로 이 시간 지연 효과를 영화적으로 표현한 예입니다. 결국 블랙홀은 단순히 물질을 집어삼키는 존재가 아니라 시간 자체를 바꿔버리는 존재입니다.
이 현상 덕분에 우리는 블랙홀을 자연이 만든 타임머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인류가 언젠가 실제로 미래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줍니다. 셋째, 시간여행 가능할까? 그렇다면 정말로 블랙홀을 이용해서 시간여행이 가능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블랙홀이 열어주는 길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라는 사실입니다. 즉, 블랙홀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대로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게 해주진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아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앞선 시대에 도착하게 만들 수는 있죠. 시간여행이라고 하면 보통 이런 장면을 떠올립니다. 옛날로 돌아가서 젊은 시절의 부모님을 만나거나 역사 속의 인물들을 직접 보는 장면 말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블랙홀의 힘으로는 이런 과거 여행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물리학 법칙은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는 걸 허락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래로 가는 건 이야기가 다릅니다. 블랙홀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면 돌아왔을 때 지구의 시간은 훨씬 많이 흘러 있습니다. 내가 단 몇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지구에서는 수십 년, 수백 년이 흘러버린 겁니다. 이건 마치 미래로 한 번에 점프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내가 블랙홀 근처에서 실험을 하고 돌아왔을 때 내 친구는 이미 할아버지가 되어 있고 내 아이들은 이제 어른이 되어 있거나 이미 내 나이를 훌쩍 넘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내게는 단 하루가 지났을 뿐인데 지구에는 한 세기가 흘러 있는 상황. 이건 충격적이지만 동시에 과학이 실제로 말하고 있는 가능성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곧 우리가 블랙홀을 타고 미래로 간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현실에는 엄청난 난관들이 있습니다. 첫째, 블랙홀에 다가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가까울 만큼 위험합니다. 중력에 잡히는 순간 탈출할 수 없고 그 전에 강력한 방사선과 중력 차이로 인해 생명체는 버티기 힘듭니다. 둘째, 블랙홀 근처까지 도달할 수 있는 기술력도 아직 인류에겐 없습니다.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움직이는 우주선조차 만들지 못한 게 우리의 현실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즉, 물리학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미래로 가는 여행은 열려있다는 겁니다. 그 문을 언제 어떻게 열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블랙홀은 우리에게 과거로 가는 길은 허락하지 않지만 미래로 향하는 문은 보여주고 있다. 넷째, 과학자들의 연구. 과학자들은 실제로 블랙홀을 이용한 시간여행 개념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영화 속 상상이 아니라 물리학자들이 수십 년 동안 고민해온 주제입니다. 우선 블랙홀을 자연이 만든 타임머신이라고 부르는 이유부터 볼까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블랙홀 주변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릅니다. 이 이론이 맞다면 블랙홀 근처에서 생활하는 사람은 지구에 사는 사람보다 훨씬 늦게 나이를 먹게 되겠죠. 이 차이를 실험적으로 확인한다면 인류는 실제 시간여행의 가능성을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블랙홀 근처에서 살아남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블랙홀 주변에는 엄청난 방사선이 뿜어져 나옵니다. 그 강력한 에너지를 견딜 수 있는 우주선은 아직까지 인류가 만들지 못했습니다. 둘째, 블랙홀에 가까이 갈수록 스파게티 효과라고 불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머리와 발끝 사이에 걸리는 중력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람이 실제로 블랙홀에 접근하면 몸이 길게 늘어나면서 찢겨나가 버리죠. 즉, 생명체가 안전하게 블랙홀 가까이에 접근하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블랙홀을 직접 이용하지 않더라도 비슷한 원리를 작은 실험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앞서 말한 지피에스 위성의 시간 오차 혹은 인공위성을 이용한 상대성이론 검증 같은 실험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작은 증거들이 모여 블랙홀에서 일어날 일들을 더 확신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어떤 과학자들은 블랙홀 말고 웜홀을 연구하기도 합니다. 웜홀은 이론적으로는 블랙홀과 블랙홀이 연결된 통로 같은 개념인데 만약 안정적으로 열 수 있다면 시공간을 순간적으로 건너뛸 수 있다는 거죠. 아직은 완전한 상상 속 개념이지만 블랙홀 연구에서 파생된 흥미로운 가능성 중 하나입니다. 결국 과학자들이 블랙홀을 연구하는 이유는 단순히 시간여행 때문만은 아닙니다. 블랙홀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우주의 시작과 끝, 그리고 시간과 공간의 근본적인 법칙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인류가 미래로 가는 실질적인 방법을 발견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섯째, 블랙홀의 교훈. 우리가 블랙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단순한 과학 지식을 넘어섭니다. 블랙홀은 무섭고 두려운 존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류에게 가장 깊은 깨달음을 주는 거울 같은 존재이기도 합니다. 첫째로, 블랙홀은 우리에게 시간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늘 시간이 똑같이 흐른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과 조건에 따라 시간은 달라질 수 있고 심지어 느려지거나 빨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조차 다시 보게 만듭니다. 둘째로, 블랙홀은 우리에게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도전해야 한다는 의미를 던져줍니다. 블랙홀은 생명체가 접근할 수 없는 극한의 장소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여전히 연구를 멈추지 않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일지라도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블랙홀을 통해 시간여행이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함께 탐험해 보았습니다. 블랙홀은 단순히 빛을 삼키는 괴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과 공간을 뒤틀고 우리가 믿어온 상식마저 무너뜨리는 존재입니다. 첫째로, 블랙홀은 왜 특별한지 알게 되었고, 둘째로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셋째로, 시간여행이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살펴보았고, 넷째로 과학자들이 실제로 어떤 연구를 하고 있는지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홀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결국 블랙홀은 우리에게 두 가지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는 우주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라는 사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없이 도전할 수 있는 존재라는 희망입니다.
만약 미래로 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싶으십니까? 백 년 뒤의 세상? 아니면 천 년 뒤 인류의 모습? 혹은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소중히 붙잡고 싶으신가요? 블랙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듯합니다. 시간은 언제나 흘러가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낼지는 너의 선택에 달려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단순한 과학 지식을 넘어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선물해 드렸길 바랍니다.